할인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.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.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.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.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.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삼성 무풍 에어컨으로 시원한 여름 준비 어떠세요? 이십구 퍼센트 할인 혜택에 십 퍼센트 환급까지. AI 무풍콤보 벽걸이 에어컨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쾌적한 실내 환경을 만들어줄 거예요. 사 위입니다. 삼성 무풍 벽걸이 에어컨 칠 평형. 시원함을 빠르게 만나보세요. 인버터 방식과 실외기 포함으로 완벽한 냉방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삼성 무풍 에어컨으로 시원한 여름을 준비하세요. 쾌적한 십구 평 공간을 위한 삼성 무풍클래식 에어컨이 방문 설치와 함께 백팔십칠만 구천 원에 제공됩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삼성 무풍갤러리 이 에어컨으로 시원하고 쾌적한 여름을 맞이하세요. 방문 설치와 일반 배관형으로 편리하게 삼성전자의 뛰어난 기술력과 디자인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삼성 AI Q 구공공공 무풍 에어컨으로 시원한 여름을 준비하세요. 쾌적한 십칠 점 이 평 공간을 위한 완벽한 솔루션. 방문 설치 및 리모컨 세트 포함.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.